세상에 가장 아름답고 거룩하고 복된 말이 따라서 하십니다. 할렐루야. 시편 135편은 할렐시입니다. 성도들이 늘 입술을 열어 할렐루야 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자, 우리가 지난번 말씀에 할렐루야를 해야 할 이유 네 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는 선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나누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그의 이름이 뭐 하기 때문에? 아름답기 때문에. 세 번째는 자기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네 번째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할렐루야 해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입니다. 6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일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렐루야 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그랬습니다. 모든 일을, 이는 천지를 창조하신 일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앞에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하신 말씀처럼 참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음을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보시면 그 창조의 피조물 이제 몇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천지 그랬습니다. 천지, 하늘과 땅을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바다 그랬습니다. 바다. 그리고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이제 바다 안에 그 깊이에 있는 모든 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창세기 1장 1절만 믿어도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이 믿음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께 할렐루야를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다를 봐도 우리가 할렐루야고 하늘과 땅을 봐도 할렐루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천지를 바라보실 때마다 늘 할렐루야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 자체가 따라서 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시요. 7절에 보면 자, 그 이제 구체적인 피조물 네 가지를 언급합니다. 이 네 가지의 피조물은 그 창조를 대표하는 그런 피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7절 네 가지의 피조물이 뭔지 자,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이게 내시는도다, 이 말은 어떤 창조의 원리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네 가지 피조물이 안개, 그리고 비, 번개, 바람, 요 네 가지 피조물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안개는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면 안개가 온 지면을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지만 그게 그냥 저절로 만들어지는 건 아니죠. 산에 가면 산중턱에 안개가 이렇게 몽실몽실 올라오는 것, 우리가 볼 때는 이제 그냥 만들어지는 것 보이지만 그 전에는 어떤 원리가 있죠. 안개가 만들어지는 원리, 워낙 신비하고 복잡하고 여러 이제 어떤 원리가 서로 합해져서 그 안개가 만들어지잖아요. 우리는 그런 만들어지는 원리를 우리가 일컬어서 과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과학의 원리를 처음부터 만드신 분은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학을 제대로 알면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학의 원리도 저절로 생겨진 게 아니잖아요. 어떤 그 원리가 있으니까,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원인을 만드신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특히 이제 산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산에 가시면 안개가 이렇게 자욱하게 새벽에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야 좋다, 야호 한번 하시고 그 전에 하셔도 괜찮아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이라 그러지만 신앙적으로 이 말을 다른 말로 신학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우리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생명이 돌아가도록 스스로 어떤 생명의 메커니즘을 만드셨는데 그렇게 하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네, 하나님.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피조물이 바로 이제 비죠. 여러분, 비는 그냥 내리지 않습니다. 비가 내릴 때는 여러 어떤 과학적 원리가 총체적으로 서로 모든 것이 맞아떨어질 때에 그때 비가 내리는 거죠. 비를 내리도록 그 이면에 어떤 원리를 만드신 분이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가 없이는 또 살 수가 없죠. 비가 없이는 농사도 지을 수가 없고, 비가 없이는 우리는 물을, 생명의 근원 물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비가 내리도록 생명의 메커니즘이 돌아가도록 만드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 우리가 또 마음속에 할렐루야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마땅한 일이죠. 번개가 그냥 치지 않습니다. 번개가 쳐야 땅이 산다고 그래요.
번개가 쳐야 땅에 질소가 생기고, 뭐뿐만 아니라 또 번개가 쳐야 살아갈 수 있으니까 번개도 그냥 생기지 아니하고 거인의 어떤 원리가 있는 거죠. 그 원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바람이 그냥 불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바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바람이 지멋대로 막 부는 것도 아니고, 어떤 고기압과 저기압의 차이에 따라서 대기순환을 통하여 이렇게 바람이 불도록 하게 하시면서 어떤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영향을 주고 또 생명을 유기적 관계를 통하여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 원리를 만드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기쁘시게 만드시고 보기 좋게 만드시고 이 창조 세계를 만드시고 우리를 위하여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우리는 그걸 누리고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피조물을 누리고 살아가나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누릴 때마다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해야 됨이 옳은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인은 8절과 9절에 보면 출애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럽니다. 자, 이거 우선 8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그가, 자, 이것은 이제 10가지 재앙 중에 10번째 재앙을 이야기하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에서 노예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이 출애굽의 하나님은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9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하나님이 출애굽하는 여정 가운데 바로가 마음이 강팍했다 그랬습니다. 그 강팍이라는 말은 원래 마귀에게서는 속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로가 알든 모르든 마귀의 영에 이제 유혹을 받아서 마귀 짓 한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붙들어 두고 하나님께 가지 못하도록 그래 붙들고, 그리고 바로뿐만 아니라 애굽에 있는 모든 신하들도 이 강팍하고 권력을 통하여 힘을 통하여 폭력을 통하여 그들을 꽉 붙들어 맸을 때 하나님은 여러 가지 표적과 하나님께서는 이사를 통하여 그들을 끄집어내셨는데, 마치 우리가 이제 마귀의 권세에 마귀의 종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여, 물론 그 중에 가장 큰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리고 또 우리의 마음을 강팍했던 마음을 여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또 여러 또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들어오실 때마다 늘 기본적으로 할렐루야 하는 마음으로 들어오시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들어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10절에 보시면 자, 여기에 광야의 여정의 길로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와 할렐루야입니다. 자, 10절입니다. 합독합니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여기 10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목적은 가나안 땅이죠. 광야를 지나갈 때 거기에서 예상치 못한 많은 이제 민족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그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자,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그때마다 도우셔서 그 광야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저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 왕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그들 이제 심판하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인데요. 이 광야 여정은 우리 인생의 여정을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여러분 잘 먹고 잘 살아도 인생 한 70, 80언저리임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70, 80 정도면 우리가 이제 대략 정리를 하고 살아가야 할 나이기도 하고 신호기도 합니다. 시편 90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연수를 정하시는데 70이고 강건이면 80이다 미리 일러주셨습니다. 몰랐다 우리 그러면 안 돼요. 나중에 몰랐다 그러면 안 됩니다. 갑자기 하나님 몰랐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미리 말씀하셨고 또 주의 종들을 통하여 말씀을 계속 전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60대까지는 몰랐다 해도 괜찮아요. 왜 성경에 있으니까 60대까지는 <laughs> 뭐 몰랐습니다 그래도 괜찮은데 성경이 분명 말씀하시잖아요. 사람 연수가 70 정도다. 그리고 하나님이 건강에 복 주시면 80 정도다. 그러면 우리가 그걸 인지하고 살아야 되는 거죠. 인지하고 이제 서서히 정리하고 천국 준비하고 믿음으로 이렇게 사명 그동안 감당하지 못한 것, 사명 다 우리가 사명 따라 온 거니까 이렇게 사명 다 완수하고 예, 그렇게 살아가는 게 복입니다. 그게 복이에요. 예, 나중에 몰랐다 하기 없기, 하나님이 몰랐다 하기 없기 내가 말하였노라 <laughs> 하셨으니까 그게 이제 변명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11절에 보시면 몇 사람의 왕을 소개합니다. 이게 이제 이 몇 명의 왕들은 광야를 지나갈 때 정말 악귀처럼 광야에서 죽이려고, 그러니까 마귀의 목적은 천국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살다가 죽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대표적인 왕들 몇 명 소개합니다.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이게 가나안 족속들 광야를 지나갈 때 그게 그냥 매장시켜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려고, 이게 마귀의 목적이죠. 성도들이 그냥 이 땅에서 그냥 다 죽고 천국 못 들어가게 하고, 아니, 죽으면 어떤 사람 죽으면 그만이지라고 말합니다. 근데 영은 죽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육은 흙으로 돌아가라고 성경에 말씀하셨죠. 잠언서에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육은 흙이니까 흙으로 돌아가라. 근데 영은 하나님께 갈지어다. 분명히 말씀하셨는데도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것은 그 귀가 영에, 마귀의 영에 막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마다 광야에서 죽지 않게 하시고 살려주게 하시고 결국은 가나안 땅까지 다 들어가게 하신 것이죠. 예, 이 일을 행하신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여덟 번째 마지막입니다. 12절에 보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렐루야 해야 됩니다. 12절 합독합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이게 기업은 이제 두 가지 두 번 나오죠. 하나님이 이 땅의 기업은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기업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이 기업은 우리 성도들의 영원한 기업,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 땅의 기업의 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가면서 내 이름으로 된 집 한 채 가지고 살아가는 것도 그건 사치가 아닙니다. 그 정도는 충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뿌린 것들을 거두고 그거를 건면하고 성실하게 잘 저축해서 살림을 잘해서 그걸 따박따박 모아두었다가, 그리고 언젠가 때가 되어서 그게 좀 빠른 분도 계시겠지만 또 어떤 분은 너무 늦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자기 이름으로 집 한 채 마련하는 것 가지고 하나님은 그걸 뭐 사치를 누린다는 둥 그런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당연히 하나님이 이 땅에서도 살면서 우리 육신의 집이 필요하잖아요.
그 정도에 사는 거는 하나님 그래 그것도 내 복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그 복을 저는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의 장막에 살면서 그 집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허물어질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내가 영원히 살 수 없다는 것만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우리 영원한 집은 하늘나라의 집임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천국의 장막도 여러분 아름답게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헌신하고 수고한 모든 재료들은 하나님이 하나도 빠뜨리지 아니하고 하늘나라 집으로, 하늘나라 집의 재료로 다 사용하는 거니까 주의 이름으로 재료들을 많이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헌신하시고, 단 조건이 있습니다. 누구 이름으로? 주의 이름. 내 이름으로 한 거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에 모르게 하면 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리라. 그러나 너가 너 이름으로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면 그거로 끝이다. 그거로 정리한다. 그런데 주의 이름으로 하면 하나님이 다 어린아이에게 물 한 컵 주더라도 내가 기억한다. 왜? 누구 이름으로 한 거니까? 주의 이름으로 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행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구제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봉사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전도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밥 한 끼 사주고, 주의 이름으로 남을 도와주고, 주의 이름으로 섬기고, 이거에 다 누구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가 영원히 살 여러분의 집 어떠세요? 여러분의 집은 천국에 어떻게 잘 지어가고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집은 천국에 살만한가요? 이 땅에서도 좋은 집 사면 막 자랑하잖아요. 이 방이 몇 개고 집에 정원도 있고. 근데 천국의 집은 어떻게 잘 괜찮은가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기업, 천국의 집을 여러분 이 땅에 잘 만들어 가셔서 그곳에서 영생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에 할렐루야가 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